안녕하세요. 이천이십오 년 국세청 어린이 기자단 명예기자 김수연입니다. 우리는 해외여행을 갈 때, 제주도를 갈 때, 또는 서울 등 우리나라지만 빨리 이동하기를 원할 때 비행기를 이용합니다. 공항에 가보면 깨끗하고 넓고 이용하는 데 불편함이 없도록 잘 되어 있는데요. 공항은 누가 어떤 돈으로 만들게 될까요? 오늘은 많은 사람들이 이용하는 공항과 세금과는 어떤 관계가 있는지 취재해보았습니다. 공항은 누가 지을까요? 우리가 사는 곳의 도로, 지하철 등을 세금으로 짓는 것처럼 공항도 국민의 세금으로 국가에서 짓는다고 합니다. 공항을 하나 지으려면 얼마의 돈이 들어갈까요? 사람들이 기다리는 장소, 비행기가 이륙, 착륙하는 활주로, 편의점 등 각종 편의시설, 주차장, 에스컬레이터, 화장실, 면세점, 어린이 놀이시설, 수유실 등 많은 시설이 필요합니다. 또한 깨끗한 환경을 유지하기 위해서 일하시는 직원분들도 많아 정말 많은 돈이 듭니다. 신공항 중 많은 관심이 쏠리는 가덕도 신공항의 경우 건설하는 사업비만 십삼 조가 넘는 금액으로 예상된다고 하는데 공항을 짓는 데 들어가는 비용은 모두 세금입니다. 우리나라 공항 중 제주, 부산, 인천공항을 제외하면 많은 공항들이 운영하는 데 적자를 보고 있고 그 적자는 세금으로 메워진다고 하는데요. 세금이 없다면 사람들의 여행을 더 편리하게 해주는 공항이 생기고 유지될 수 없을 것 같습니다. 공항에 가보면 참 깨끗하고 좋다는 느낌을 받는데요. 하나하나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공항 화장실입니다. 화장실은 정말 깨끗하고 언제 가도 화장지, 핸드타올, 비누 등이 잘 구비되어 있습니다. 다음은 입국장 안입니다. 수속을 하고 입국장 안으로 들어와서 비행기를 기다리면 엄청 지루한데요. 와이파이가 잘 되고 충전을 할 수 있는 공간도 많아서 휴대폰을 하면서 기다릴 수 있습니다. 배가 고프면 맛있는 음식을 사 먹을 수 있는 가게도 많습니다. 정수기도 잘 갖추어져 있고 심장마비가 일어났을 때 사용할 수 있는 제세동기도 몇 대 있습니다. 쓰레기통도 많이 있어서 불편함이 없고 면세점을 돌면서 구경도 할 수 있으며 어린아이들을 위한 수유실이나 유아 놀이방도 있습니다. 인천공항의 경우 씻을 수 있는 샤워실이나 잠을 자거나 쉴 수 있는 수면실, 휴식을 취할 수 있는 릴렉스 존도 마련되어 있다고 하니 놀라웠습니다. 그리고 비행장을 볼 수 있도록 전체가 유리로 되어 있어 뜨고 내리는 비행기를 구경하면 지루하지 않습니다. 밤에도 비행기가 뜨고 내릴 수 있도록 조명도 환하게 잘 되어 있고 우리가 타고 온 차도 안전하게 주차할 수 있는 주차장도 꽤 크게 만들어져 있습니다. 여행을 더욱 즐겁게 해주는 우리나라 공항. 짧은 시간에 빨리 이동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비행기와 공항. 세금이 없었다면 우리는 이렇게 좋은 시설들을 만들고 유지할 수 없었을 것입니다. 세금이 있기에 더욱 빨라지고 편리해진 여행. 공항에 갈 때마다 세금의 고마움을 느낄 수 있습니다. 이상 김수연 기자였습니다. 감사합니다.